저 솔로지옥 봤어요.
아, 진짜요?
네.
저도 너무나 팬입니다.
감사합니다.
진짜 영광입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초롱이 때. 예.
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.
어떻게 이렇게 나오시게 되셨어요?
뭐.
저는 뭐 지예은 씨가 나온다고 해서 그래서 나왔죠.
네. 저도 나오게 된 계기는 제가 TV를 원래 진짜 안 보는데 진짜 사실 너무 팬이라서. 네.
진짜 팬이에요?
네, 저는 SNL부터 좀 많이 좋아했고
아, 진짜요?
초롱이 이런 거랑 네, 팬이고 네.
초롱이 아침.
많이 좀 찾아봤죠.
진짜 근데 실제로 보니까 어떤 것 같아요, 좀?
릴스 이런 것도 실물이 훨씬 더 예. 화면도 잘 받으시는데
아, 화면은 솔직히 안 받는 것 같긴 해요.
<laughs> 근데 그 화면도 잘 받으시는데 실물이 조금 더 괜찮으신 것 같아요.
화면에는 좀 부하게 더 나오.
어. 아니요, 화면도 얼굴 되게 작게 나오시는데 실물 보면 더.